집이 저긴가?
잠깐만. 아,
금방 가요.
자.
어, 뭐야?
아, 씨발 잘못 눌렀다.
아, 진짜 싫어.
아.
설마 호스 끊겨 있는 거 아니겠지?
잘 자요.
아! 아, 다행이다.
고맙고.
진짜 저걸 돈을 주고 듣는다고?
<laughs>
수요가 있대잖아요 지금.
좀 받아야 될 것 같긴 해.
나 화장실 갔다 올게요.
가게 닫고 갈까요? 냉.
나나나나나나나.
역자?
뒷담하지 마라.
좋았어요.
아, 진짜 대월향 진짜 잘 자요.
나이스 찾기.
들어주기 힘드네.
아니 근데 진짜 저게 수요가 있다고 생각하나 봐.
근데 그 뒷담도
아, 진짜 그냥.
그니까.
건덕지가 있어야 할 게 있긴 한데.
네?
아니, 사람들이 저걸 진짜 좋아하는 줄 안다니까?
음.
그냥 몇 명이 그냥 보는 사람들 괴롭히려고 돈 주고 시키는 건데 그냥 <laughs> 괴롭히고 싶은 마음에 시키는 건데 진짜 좋아해서 시키는 줄 안다니까.
아니 그니까 지금 취해 있잖아. 그니까. 그니까 진짜 자기 팬이 늘었다고 생각한다니까?
맞아요.
진짜 월뺨마네 진짜로.
어떡하면 좋아. 진짜 속상하다 진짜 정말로. 난 가끔 안타까워.
진짜 대뺨마임.
근데 이제 늦은
아
대월향
나이에
진짜로.
뺨마러워 진짜로.
노력하시니까.
나는 마음 아파서 때리지도 못하겠어 난 그냥.
아니, 저걸 어떻게 좋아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지?
그니까 착각도 유분수지. 마음이 아프다.
솔직히 뭐 우리가 놀아주는 건데.
음.
그니까 맨날 게임할 사람 없다고 막 그러더니 계속 막 사장이라고 막 하면서 막 일도 안 하고.
그니까. 아니 뭐 좀, 뭐 좀 뭐 못하면 좀 어떤가. 자기 뭐 어차피 우리 아니면 게임할 사람도 없으면서.
그니까 아니
금자야.
약간
이게 게임 좀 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월향님 상분하겠는데?
같이 해주는 거에 감사해야지.
아니 뭐 그냥 솔직히 뭐.
아니 맞잖아요. 아니 솔직히 없으니까 하는 말인데.
그니까. 아니 뭐 나라님 없으면 다 얘기하는 거야.
노총각 히스테리 같기도 하고.
아니 뭐.
그래 원래 뒤에서 다 얘기해 이런 거.
아, 좀. 아니 어떻게 생각해요?
나
다들 똑같이 생각하시죠?
아, 완전 동의하는데 이거 비밀이겠죠?
아니 지금 뭐 자리
밖으로 새어나가고 있는 거
아이 뭐
없으니까
아니죠?
우리끼리 있을 때 하는 말인데 뭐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봐요.
그냥 뭐 걸즈 토크 하는 거잖아 이 사람아.
그냥 뭐 솔직히 얘기해. 우리밖에 없는데 어차피.
그럼요, 그럼요. 그럼요, 그럼요.
확실히 사장님이 여자친구가 없으셔가지고
아니 없는데 이유가 다 있어 솔직히 말하면.
히스테리가 좀 부리는 게 아니실지.
그래. 뭐 여자친구만 없어?
좀 사람 좀 사람.
친구도 없는데?
아, 맞네.
<laughs>
아, 맞다, 맞다.
그러니까 늘 혼잔 거야 우리 없으면은.
그니까 이 이유를 본인만 모른다니까 이게.
자기는 근데 그게 또 자기는 일부러 그냥 혼자인 게 좋은 척 한다니까?
<laughs> 인정 인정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
나는 그게 진짜 제일 열받아.
자기에 취해 있다니까? <laughs> 취해 있다니까 진짜.
자기는 그냥 혼자인 게 좋은 척, 그냥 좋아서 혼자 있는 척.
그래.
자기가 스스로 그냥 자기가 스스로를 왕자로 만든 척.
미안한데 일부러 혼자 있는 거야 하면서.
하, 그니까.
그러니까 세상이 날 왕따 시킨다 막 하면서. 이 전형적인 찐따 유형이거든요. 저도 그랬거든요.
그러니까.
진짜? <laughs> 전찐규.
아니 약간 좀 월향님 좀 쿨찐 유형이야. 쿨찐 유형. 뭔지 알지?
아, 뭔 말인지 알 것 같다.
좀
어.
따끔하다 따끔하다.
약간 영포티 쿨찐.
영포티 꿀찐.
영포티 꿀찐.
딱인데?
진짜로.
진짜 그 단어 하나로 모든 걸 표현했다.
하, 진짜 좀 받아주기 쉽지 않다.
야, 근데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
어?
슬슬 올 때가 됐는데 이렇게 조용하지?
아니 근데 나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좀 멋진 사람이라고 생각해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근데 솔직히 사장으로서의 자질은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참 리더.
맞지? 근데 사장님만한 사람이 없어, 근데. 그래.
그래.
어.
씨발놈들아.
<laughs>
사장님 멋지시지.
뒤질래?
사장님 최고야. 사장님 오셨어요?
사장님, 그래도 행복하시죠?
사장님 없어가지고. 사장님 없어서 너무 속상했어요.
되게 좋 대월향 개 좋아.
되게 좋, 되게 좋,
대월향 개좋아. 역시 사장님밖에
좆까!
되게 좋,
없다니까.
씨발놈들아.
어머, 화내는 것도 섹시해.
뭐야?
존나
역시 사장님 최고야.
멋있죠? 멋져.
야, 이거 한 명씩 연결이나 해 와서 이거.
멋있다.
<laughs>
예.